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마지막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가지 은혜가 있죠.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회개와 자복하는 통회하는 마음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 하나는 영적인 축복이죠. 어제 저희가 살펴봤습니다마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세상에 남은 자로 살아가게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축복이 있죠. 다른 하나는요, 현세적인 축복입니다. 우리는 이 구원을 이야기할 때 너무 영적인 면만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원 얻었다 하는 것은 죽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는 것, 그래서 어떻게든 그때까지 참고 견디며 인내하는 것이 내가 구원받은 자로 이 세상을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받은 백성들은 이 나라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소유의 차원이 아니라 앞에서 말한 그 여호와의 나라에 임하는 그 메뚜기 재앙과 같은 이방 민족의 그 침입과 압제로 삶의 그 황폐해진 것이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다시금 삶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고 활력과 생기가 솟아나는 그러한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회복의 복. 하나님이 이렇게 자기 백성에게 기회를 주시고 영적인 축복과 이런 현세적인 축복을 주시는 이유는요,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에 있는 겁니다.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자기 백성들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오히려 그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그리고 메마르게 하셨던 그 땅을 보시면서 가슴을 치면서 아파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겁니다. 이전의 모습과 지금 여기의 모습은 좀 하나님이 다르시죠. 그렇지만 동일하신 하나님입니다. 죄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죄를 미워하셔서 사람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해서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그 죄를 자복하는 사람들에게는 한없는 용서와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요엘 선지자가 십삼 절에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은혜와 자비, 인애가 크신 하나님. 여러분, 그래서 인간의 회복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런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하나님의 성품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인간의 공로에 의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긴 하지만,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백성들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으로 주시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을 너무 믿어서 그냥 알아서 주시겠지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정말 하나님께 내가 필요한 것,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앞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성회로 모여서 금식하고 회개하고, 제사장들이 세상의 수치를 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것에 대한 응답으로 오늘 이 말씀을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고난 가운데 있을 때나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을 때에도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자기 백성들, 자기 자녀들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그분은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분이시니까 그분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들으시면 이미 다 된 것이라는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직접 우리의 목소리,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내가 아뢰는 것, 그걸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시는 것이죠. 왜 그냥 알아서 해주시면 되는데 꼭 기도해야 되는가? 그냥 해주면 사람들은요, 내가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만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아, 하나님이 이것을 들어주셨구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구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 거기에 우리의 회복도 있고요, 우리의 모든 일의 문제를 풀어가는 열쇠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요, 죄로 인해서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회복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먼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이 풍성하게 하시는 겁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다.
무서운 재난으로 메뚜기 떼와 같은 그 재난을 통해서 삶이 황폐해졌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짐승들조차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죽하면 제사에 드릴 전제와 소제가 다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피폐한 삶을 살아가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그 땅을 축복하시게 되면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포도주와 기름이 풍요로운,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넘쳐나는 그런 풍성한 삶을 살게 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 일을 어떻게 이루어 주실 것인가? 이십삼 절에 보니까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너에게 적당히 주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같이 될 것이다. 여러분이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사람이 살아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땅이 있어야 되고 그 땅을 통해서 거기에서 곡식도 자라고 열매도 맺고 그 소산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생명을 주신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되는 것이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에게 땅을 주셨으면 땅만 가지고 농사가 됩니까? 먹고 사는 게 해결됩니까? 하나님이 그 씨를 뿌리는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내리시고 그것도 햇빛을 쪼이시고 그렇게 여러 가지로 도와주셔야 그것이 결실을 맺는 것이죠. 농작물이 결실을 맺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비라고 하는 겁니다. 그 비가 때를 따라서 적당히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그렇게 내릴 때 이 곡식이 완전한 수확을 얻게 되는 것이죠. 너무 비가 많이 와도 안 되는 것이고 너무 비가 안 와도 안 되는 것이고. 이른 비라고 하는 것은 가을비입니다. 농사를 시작하는 그 파종기에 땅이 메말라 있으면 씨를 어떻게 뿌립니까? 비가 적당히 와서 땅이 촉촉히 젖어 있으면 그때 땅을 기경해서 씨를 뿌리는 것이죠. 그리고 뿌리가 그 내릴 수 있도록 이 비가 정말 필요한 수분을 공급하는 겁니다. 늦은 비는 이것은 봄비죠. 삼, 사월경에 내리는데 마지막 추수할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강이나 하천이 없는 이 이스라엘 그 땅에는 반드시 이 하늘로부터 비가 제대로 내려야 되는 것이죠. 풍년이 되느냐 흉년이 되느냐, 비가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약속하는 것은 내가 너희의 인생을 완전하게 책임지겠다, 너로 하여금 풍족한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내가 만들어주겠다고 하는 그런 보장된 삶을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냥 씨만 뿌리면 저절로 그냥 추수하게 놔두시지 굳이 비를 따라서 그렇게 농사가 되냐 안 되냐 그렇게 하실 필요가 뭐가 있을까? 똑같은 겁니다. 기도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그들은 하나님이 하신 줄을 몰라요. 그냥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비가 적당한 때에 오느냐 오지 않느냐, 그러면 늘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죠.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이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하늘만 바라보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을 만드시는 것이 바로 이렇게 이른 비와 늦은 비, 그것으로 도우시는 것이죠. 어느 정도로 복을 주시냐? 이십오 절을 보니까 내가 전에 너에게 보낸 큰 군대 메뚜기, 느치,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에게 갚아줄 것이다. 메뚜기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완전한 성장을 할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이 그 메뚜기를 통해서 수탈했던 모든 것을 능히 갚을 정도로 풍족하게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완전한 회복을 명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요, 반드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뿌린 그 씨, 우리가 수고한 그 모든 땀이 열매를 맺는 것이고요, 결실을 맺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보호하시는구나 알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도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고 있음을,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정말로 복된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하나 이들에게 도우시는 것은요, 징계의 도구로 사용했던 메뚜기와 같은 이방 나라들을 완전히 그들의 삶에서 제거한다는 것이죠. 이십 절에 보니까 <coughs> 내가 북쪽 군대를 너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결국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썼던 그 나라들, 메뚜기 같은 그 나라들을 완전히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나 이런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도구로 쓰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도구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그 이스라엘 민족을 너무 억압하고 핍박하고 필요 이상으로 그들을 강탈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 심판하시는 것이죠. 결국 거대한 그 곤충의 떼가 심한 악취가 오를 정도로 완전히 그들을 멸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너희 하나님은 대체 어디 계시냐 이런 말을 듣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것을 반복해서 이야기하시죠. 십구 절에 욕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십육 절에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이십칠 절에서도 같은 말을 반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이죠. 내가 다시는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희에게 또 징계를 통해서 세상에서 수치를 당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기쁨이고 만족이고 행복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이 있어서 내가 왜 이렇게 삶이 힘드냐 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원하는 뜻은 무엇이냐, 그 끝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이렇게 풍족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일들을 통해서 내가 온전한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 주의 자녀 만드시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고 만족하는 삶을 살아라. 결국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해야 될 것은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 참 아버지 되시는 그분은요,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인애와 자비가 충만하신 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비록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시 부르고 택하시고 그들을 세워주셔서 자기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
그것이 있으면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만은 다른 세상의 것이 좀 모자라고 부족해도 상관이 없다고요. 그 아버지가 나와 지금 함께 하시고 내가 그 아버지 앞에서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조금 더 가졌다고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여호와의 날, 악인에게는 두렵고 무서운 날이지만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는 어서 우리에게 임했으면 좋을 구원의 날이요 기쁨과 즐거움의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해를 맞이하면, 마무리하면서 정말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요엘서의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할 수만 있으면 금식하며 정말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다시금 이천이십이 년을 새롭게 맞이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한 해 한 해를 끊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시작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끝날 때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뜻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금 내 삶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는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늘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의 기쁨, 하나님 주시는 그런 영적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기를 바라고요. 이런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늘 사랑하시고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정말 세상에서 얼마나 무엇을 가졌나가 아니라 오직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갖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소망하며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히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평강과 안식을 주시고 그 가정에도 그 자녀들에게도 그 기업에 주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